자, 다음 웹툰은 그거 봐요. 그 쥐새끼들이랑 싸우는 거.
운명은 정해져.
그거랑 뭐였지? 막 옛날로 돌아가가지고 싸움하는 어린애? 그 고등학생 애들? 그것도 봐.
쥐새끼야, 여기야, 이리로 와. 응.
그 쥐새끼로 변신하는 거 진짜 보다가 진짜 너무 재미없어서 안 봤다.
미티님 거 다 재밌어. 고3이 집 나갔다 재밌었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시간이 별로 없다.
신의 탑은 존나 나 그 이해를 못하겠어.
빙그르르 돈다. 뭐?
근데 애들은 헬퍼 그게 재밌다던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헬퍼 재밌어. 아니, 고수보단 헬퍼지.
없어.
헬퍼는 내가 30만원 줘서 다 봐도
아니 나 그거 뭔가 별로던데.
그냥 형이 더 이상한 거야.
지금 우리 학교는 그거 재밌지.
피해는 피값이 따르야.
고수보단 헬퍼지. 형이 모르네. 그냥 형이 쓰레기네.
올해 병신 새끼가 헬퍼보단 고수지.
만알못이네. 만알못 주제에.
생성되었습니다.
헬퍼보다 고수지.
뭔 개소리야.
와 진짜 만알못 씨발 꺼져.
고수보다 헬퍼지. 헬퍼가 얼마나 오래되는데.
방종 안 할래. 야 헤어져 진짜.
운명을 피하는 건
아니, 시청자 채팅 봐봐.
와 이 새끼 진짜 심각한데. 아 무조건 무조건 고수지.
와. 헬퍼, 아니, 고수는 그냥 거의, 그니까, 단순 그 자체, 아니, 그니까, 비교하자면은 단순하고, 헬퍼는 진짜 떡밥이랑, 어? 그냥, 에휴.
뭔 투표야. 그냥 말할 것도 없이 고수지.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아 씨, 씨발.
할 일은 아직 안 끝났어.
아, 진짜 잘 살린다.
네 두려울 게 있어. 난 시간이 별로.
내 CS 왜 먹냐?
먹었어, 나 방금?
해명해. 왜 먹었어?
잡자.
아, 더블. 아, 미친놈아. 아이, 진짜 짜증나네. 이걸 어떻게 잡아?
뭐, 그냥, 뭐, 각 안 나오면 안 잡는 거고, 뭐, 그런 거지, 뭐.
근데 라인이 존나 먹어.
잡을까? 쟤 너무 많아.
아, 근데 대티 진짜 존나 패고 싶네.
뭘 와야 아는. 뭐, 어떻게 해줘.
거기서 잡자 이래가지고 내가 오더 떨려가지고 씨발 내가 스쳤잖아.
아니, 방금 근데 만약에 피를 빼면은 얘가 다, 라인 다 못 먹었잖아, 결국. 얘, 이거 300원 버린 거야.
알았어.
저 겁나 뭐라 그러네요? 맞짱 떠?
뜨던가.
그리고 마오카이 top에 보였었단 말이야. 다 알고 싸운 거. 이 빡대가리야. 우리 집 안 가도 돼. 쟤 잔나 마나 없어. 나 마나 있어.
두려울 게 있겠어?
CS 지금, 어? 2배 차이 나는구만.
아, 잔소리, 잔소리. 아, 저 잔소리. 아우. 야, 코그모 풀 썼나?
어, 노플. 노일. 싸워도 돼. 니달리 왔어. 그냥 맞짱 떠서 씨발 풀 있네.
풀은 이 씨발놈아. 어? 풀 써줘?
어휴. 정신 안 차려?
아, 노플이라며.
히, 헤, 헤, 헤,
아, 나 진짜. 아, 아, 듀오 못 해먹겠어. 아, 진짜.
헤, 헤, 헤,
해서 이 씨벌.
이힝.
<laughs> 야, 타워 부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시자고?
야, 이거 갈래? 됐다.
아, 뭐해, 느그갱제.
집 가자.
길은 없어.
아, 근데 나 이거
아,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형? 그거만 먹고. 빼자. 마오카이 내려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우와, 느그갱제.
저놈의 주둥아리를 그냥 조져버려야 되는데.
아직 안 끝났어.
목표만 정해줘.
누구 뒤에 누이.
아, 얼굴에 여드름 생길 것 같아.
맞아.
난 시간을 끌고
아, 씨, 오빠, 안 먹었네. 야, 지석이 정글 가가지고 개똥 싸는데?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CS 2배 차이나. 괜찮아.
야야야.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마오카이 top에 있는 걸로 보였었는데? 아, 씨.
지겹다, 지겨워.
내 잘못.
이를 깨웠는데 왜 여기 있어?
왜 안 되지?
여기서 해야 된다니까? 여기? 일자로?
됐잖아. 아, 아, 아!
뭔데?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씨. 뒤에 마오카이.
이, 아. 갈 데가 없는 우리 코그모 안녕. 와, 그걸 또 지가 처먹네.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느그티니 형님. 예? 그걸 또 니가 드세요.
구원받을 길은 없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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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워. 어휴, 어휴, 어휴. 아우.
아니, 내가 처먹어야지. 형로가 빨리 떠서 형이 캐리를 할 거 아니야.
야, 대티야. 내일은 몇 시에 올 거야?
내일 또 2시쯤?
목적은
2, 3시?
안 돼. 12시에 와.
아니야, 절대 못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12시 아니면 나 상호 형한테 팔려간다.
아니, 형, 그리고,
아니, 아니, 나 12시에 안 오면 상호 형한테 팔려간다고. 내가 너랑 듀오를 먼저 시작하면 상호 형이 날 안 찾겠지만 상호 형이 너가 없는데 나 혼자 하고 있으면 무조건 나 데려간다고.
아직 안 끝났어.
그럼 그걸 생각해. 나 팔려가면 몰라. 못 나와. 어? 들어가는 건 쉽지만 나가는 거는 존나 헬이라고.
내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
아, 근데 뭔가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올 것 같아. 오면은 답 없어, 근데.
마오카이가 안 보여.
근데 형이 그냥 늦게 일어나면 되잖아.
응? 개소리야.
내가 왜 형을 맞춰야 돼?
네가 날 맞춰야지.
형이 날 맞추면 되지.
아니지, 네가 동생이니까 날 맞춰야지.
걔 잡소리야.
이렇게 잡소리야.
야, 마오카이 보시다.
아, 이거 킬각인데, 저거. 아, 정글이 우리 봐주면 이거, 씨, 무조건 되는데.
아, 근데 top라인 다 받고 있어. 게이득이야. 아, 마오카이 미드다.
마카 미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개오반데? 너무 빠른데? 다 이거 못해. 부셔야 돼. 대박. 나 같으면 버텼다.
아, 씨. 뭔데?
별로 없어요.
아, 안 지면 왜 데리고 왔어? 비와, 지금? 오늘 비 오는데? 뭐야? 왜 졸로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야,
아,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밀자, 밀자. 아무도 없다. 아, 맛있다.
더블 킬.
언제부터?
나 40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다, 게임. 끝났다.
더블 킬.
오, 버스 오졌다.
포탑을 파괴.
지성이 좀 하나 보네. 떴다, 떴다.
링링 hi. 대티 살아있지.
누구, 링링이 누나? 그거 저 죽어요?
링링이 누나, 쉬란가요? 아, 야, 근데 지민아, 진짜 너 개못생겼다. 아, 진짜. 뒤질래? 어?
한번 너가 더 잘생겼다고 한번 인증해봐.
지민이 얼굴은 실한가요?
정글 없어, 그럼.
이리로 가보자.
여기서 낚시? 궁으로? 조져봐? 고고고. 존나 아파.
야, 내가 보기엔 몰락에다가 딱 이거 나왔을 때가 진짜 딜 존나 센 것 같아. 바루스 룰을 못 이겨. 진짜 딜이 그냥 뭐 세 칸씩 깎여.
포탑을
씨발 개사기야.
내 마음이 아프다. 형이 말했잖아.
한 번에 못 맞추면 또 던지면 되지.
극혐. 마나가 없어, 형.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mana가 mana 너프 존나 심하다.
얘도 mana가 없는데?
왜 나 안 먹을 수 있어? 와, 탈리야 너프 심하다.
야, 뭐 안 되냐? 야, 아, 나 죽는다. 나 죽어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쫓아와요. 씨발, 살려줘요.
아, 누구대티.
뭐야, 씨발, 개씨.
아, 진짜 씨발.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지뢰 깔아놨어.
붕붕붕붕붕붕붕붕 붕.
나 한번 도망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불용 좀 먹자. 게임 위험해 보여.
지석이가 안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궁 없어.
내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
왼쪽에 싸움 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모티 좋다.
처치.
갱제 완전 오랜만이야 하이.
와, 우리 토리 누나! 아, 토리 누나! 와, 완전 오랜만이야! 와, 대티 하나 500개 받았지롱! 부럽지롱! 아, 갱머디! 아, 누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역시. 사토리 누나, 제가 멸망전 우승할게요. 예. 누나 멸망전 우승하라 했거든. 우승한다. 아, 개말이.
뭐야, 뜬금포. 거기 가서 파. 길 좀. 길 좀. 아!
뭘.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해, 그거? 어?
적을 처치.
아, 터져라, 이제. 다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나요? 한 틱. 와. 유댄. 아!
아, 루넨에 안 죽네.
까비. 아, 지석아! 야, 공속 2개 갈까, 대피야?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이거 공속 2개 가도 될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아니다. 좀 이상하다.
몰라?
아, 누나 감사합니다. 지리고. 대문 안 바꿔요.
두려워할 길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W 돼.
W W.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얍.
지석이 W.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헤르메스 갈까?
두려울 게 있겠어.
안돼, 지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에 느그갱제가?
학살 중입니다.
아는 중.
어우, 레이스 안 먹길 잘해.
나 가면 치면 좋겠는데? 아, 별로 안 치는.
이거는 헤르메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AP가 존나 많아. 밥 아까 먹었어요, 라면.
목표는 정해져. 가슴 나의 얼굴이야.
아, 진짜 지석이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아직 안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코그모, 그거 있어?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는 아닌 짓이지.
지금 왜 이러지? 지석이가 멘탈이 존나 안 좋네.
다 이겼는데, 이거 그냥, 이쪽.
적이 학살 중입니다. 되었습니다.
형, 나, 쪽에, 쪽.
아, 슈발 존나 빨라. 야, 뭐야.
아군이
어디가?
너 왜 죽어?
당했습니다.
그쪽.
아, 존나 빠르네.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
너 왜 죽어?
그쪽으로 간다는 게 이상한 거지. 바론도 있고, 미드 1차 미니언 오는 거 막아야 돼.
목표는 정해져. 길은 없어.
바론을 가면 안 되나?
스톤 떴다, 보고만.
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바론이다, 바론. 오, 존나 아파.
탑 팔아야 되나? 왜 아무도 안 오냐, top?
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목표만 정해줘.
정례도 있거든, 형?
알아.
이거 탈리아 공도 있어서 볼만한데?
아, 씨발, 꺼져라. 나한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형한테, 아, 이게 처음에 안 썼으면 쟤가 죽었는데? 탈리아?
아, 손 빨리 쓸걸. 나 손 없는 줄 알았어. 오, 뭐야. 지석이 미쳤어.
학살 중입니다.
나 방금 그,
학살 중입니다.
걔한테 썼었어. 니달리 그, 처음에 나무 들어온 거 했다가 미카엘 써줘가지고 꿀이었어.
오, 지석이 잘 맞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laughs> 지석이.
운명을 피하는 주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보기에 코그모 바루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인정?
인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왜 안 와?
아, 근데 자야랑 칼리가 사기라니까?
아, 닥치라고.
없으면 그게 사기 사기지 뭐.
뭔 소리야. 걔네 없으면 내가 짱 먹는데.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파, 아파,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빡치네. <laughs> 빡 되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끝내지 마, 끝내지 마.
죽여. 지석이 죽여버려.
죽여, 죽여, 죽여.
와, 이게 안 죽네. 이건 죽었다. 와. 역시 컨트롤 오죠?
아, 힘들다.
형 갈 거야?
아니? 한 번 더 하자. 딱 10판 하자니까, 10판. 7승 2패 중이잖아, 지금.
한 판 남은 거야?
응. 어, 미미 hi.
한 판 남은 거냐고.
어.
초대해, 빨리.
근데 하루 10판 하는데 승률 8승 2패면 괜찮지, 대티야.
좋은 말로 할 때.
인정해, 안 해?
지금 7승 2패야?
어? 어, 지금 7승 2패야.